자, 투온이고요. 여기는 하마 데빌이네요. 하마 데빌입니다. 자, 여기는 아가리 파이터 휴먼이요. 아가리 파이터 휴먼입니다. 완벽하게 집중하고 있네요. 네 마리가 깔끔하게 들어갔어요. 자, 6워캠, 6워캠입니다. 6워캠이고요. 1, 2, 3, 4, 5, 6, 7. 이거 나오면서 하면 8. 8팜 8배럭. 팜 안 짓나요? 8팜 8배럭인데 팜이 없네요. 생더블 하겠다는 소린데요. 그러니까 8팜을 입구에다 했어요. 보통 8팜을 여기다 짓고 뭐 barrack을 짓거나 하는데 생더블입니다. 근데 데빌 빌드는 빠른 워캠이기 때문에 이거는 예, 앞마당 성공 안 될 것 같아요. 이게 무슨 빌드죠? 없는 빌드예요. 이게 무슨 빌드야? 말도 안 되는 빌드를 하네? 자, 이게 동시 two barrack인데 왜 이렇게 하는 거죠? 굳이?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있나요? 10, 10 barrack 좀 되나? 처음 봐요, 이렇게 하는 거. 왜냐면 데빌은 가끔 99 barrack, 99 워캠을 하거든요. 99 워캠을 하면 첫 번째 한 기는 늦게 나오는데 이제 4기째부터는 99 워캠이 더 빨라요. 근데 이 barrack은 모르겠네요. 10, 10 barrack 같은데 처음 봅니다. 10, 10 barrack은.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안 좋아요. 왜냐면 오빠가 처음에 달렸는데 안 나와 있잖아요. 뭐 실수인지 모르겠는데, 예.
그렇습니다. 투어캠, Corrupted, 롤이 먼저 뽑네요. 요즘은 다시 이제 빠른 앞마당 시대가 끝난 것 같아요. 이제 빠른 barrack, 빠른 워캠을 하는 추세가 된 것 같아요. 왜냐면 빠른 워캠, 빠른 barrack은 사실 리스크가 크지 않아요. 왜냐면 어차피 짓는 barrack이고 어차피 일꾼은 늦게 일하나 먼저 일하나 나중에 일하나 차이지 일꾼 수가 차이 나는 건 아니거든요. 별 타격이 없기 때문에 요즘 빠른 barrack, 빠른 워캠이 대세인 것 같아요. 자, 로리 하나 찍었고요. 이거는 뭐 하는 거죠? 예. two barrack이기 때문에 오크파이터로만 올라갈 순 없습니다. 어쩌다 보니까 그냥 two barrack build네요. 결과적으로. 그냥 two barrack build입니다. 러셀 찍겠죠. 빠듯한 build예요. 왜냐면 two barrack을 돌린다는 것 자체가 사실 일꾼 뽑으면서 two barrack을 돌리잖아요. 그리고 training ground에서 러셀을 찍는, 그러니까 이것만 돌리는 것도 사실은 자원이 빡빡해요. two barrack을 하면. 그런데 여기는 이제 로리 하나가 나오죠. 이런 부분에서 데빌이 build의 이점을 가지고 가요. 사실 이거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로리 하나 한 기 껴있으면 이거 multishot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이렇게 때리고 그냥 녹아요. 예. 그냥 녹습니다. 이 하나 맞으면 그냥 녹아요. 일꾼 쉬고 있네요. 한참 쉬었는데, 예, 일꾼 한참 쉽니다. 이게 이렇게 따라가면, 멀티 이렇게 따라가면 사실 굉장히 많이 늦은 거예요. 데빌은 이미 완성해 이미 놈슬레이브 붙었죠. 그런데 건물 짓는 속도는 커프는 한 세월이란 말이에요. 유닛은 빨리 나와도 건물은 오래 걸려요. 굉장히 늦은 거예요.
자, 워캠 늘리네요. 이거 영러시 타이밍에 앞마당 뚫으면 사실 뚫릴 것 같아요. 예. 아니, 일꾼을 왜 이렇게 안 찍죠? 일꾼을 이렇게 안 찍으면 뒷심이 없죠. 뒷심이 없습니다. 그러면 앞마당 완성될 때 후딱 붙여서 자원을 캐야 되는데 일꾼을 이렇게 오래 쉬고 있으면 사실 일꾼을 한 부대는 뽑았을 시간 같은데, 예, 일꾼을 안 눌렀네요. 트리플. 자, 워캠 4개에서 자, 이 트리플인데 지켜보죠. 자, 바로 올라가겠죠? 바로 올라가도 돼요. 예, 바로 반응하면 됩니다. 휴먼이 일단 앞마당이 말도 안 되게 안 돌아가고 일꾼도 안 찍히고 이제 킵에서 캐슬이 올라가는데 취소. 솔직히 저는 취소 안 해도 된다고 생각했는데, 왜냐면 생각보다 안 강력해요. 이거 워리어를 잡으면 돼요. 러셀 안 때리고 워리어만 잡으면서 빠지면 multi-shot만 다 쓸 때까지만 싸우면 돼요. 자, 지금 진영 안 좋죠? 때려야 돼요. 때려야 돼요. 의외로 녹아요. 이게 워리어가 의외로 녹습니다. multi-shot에. Multi-shot 많으니까. 자, 아래 러셀이 문제죠. 딜을 해야 돼요. multi-shot을 빨리 써야 돼요. 근데 러셀을 잡네요. 로리아나로. 자, 일꾼 너무 없죠. 일꾼이 너무 없어요. 이 휴먼은 특히 일꾼을 쉬면 안 되는 게 캐슬을 올릴 때 일꾼을 못 찍잖아요. 이게 데빌하고 굉장히 큰 차이예요. 이 테크 때 일꾼을 못 찍는 게 멀티를 가져감에 있어서 자원 활성화하고 굉장히 휴먼이 늦거든요. 근데 일꾼을 너무 많이 쉬었어요. Knight Templar. 자, 데빌은 뭘 하죠? 현재까지는 그냥 유닛 뽑고 있어요. 트리플 가고 멀티 위주로. 예. 다수 병력으로 상대할 것 같은데 지켜보죠. 릴리네요. 클래식합니다. 조합은. 사실 multi-shop 있을 때 워리어가 덤비면 안 돼요. 예. Multi-shop 떨어지고부터 이제 로리아나가 잡히는 거지, multi-shop 있을 때는 워리어를 녹입니다. 로리아나가.
자, 앞마당 못 지킬 것 같아요. 예, 나이트 지금 3기가 찍혔는데, 예, 못 지키죠. 못 지킵니다. 자, 업이, 자, 차지 먼저, 홀리오라죠. 일꾼이 왜 이쪽으로 나가죠? 싸우려고? 이걸? 로리 하나 잡으려고? 멀티샷 키면 됩니다. 멀티샷 강력해요. 자, GG.